공약사항 중에 충청도 일대를 이제 과학 비즈니스 벨트화를 하겠다. 그러니까 충청도에 지금 대전 지역에 대덕연구단지라고 있어요. 그 대덕연구단지가 우리나라로서는 가장 큰 과학 연구단지입니다. 그러니까 거기 온갖 과학자들, 연구원들이 거기 다 있어요. 미국은 여기 어디예요? 캘리포니아 밑에 인터넷 산업이 발달한 동네 이름이 생각 안 나네 갑자기. 거기가 지금 과학자들이나 이 인터넷 산업하는 분들이 모여가지고 집중돼 있는 지역이죠. 근데 이제 한국은 대덕연구단지가 과학자들이 모여서 연구하는 중심 단지예요. 그 일대를 과학 연구 단지뿐 아니라 비즈니스를 양성화시키는 벨트를 딱 이렇게 만들어주겠다는 공약을 했는데, 이제 세종시 문제 뭐 이런 게 막 복합적으로 되면서 대통령이 하고 싶은 소신이 꺾였잖아요. 꺾여가지고는 원위치로 가고 이러면서 혼란이 오니까 별로 관심이 없는 거예요, 대통령이. 그래서 그런 질문이 나오니까 그거는 국무총리실 산하에 있는 특별기구에서 알아서 하는 거고 내가 거기까지 신경 쓸 겨를이 없다고 그냥 슬쩍 넘어가니까 이제 야당에서는 공약사항을 백지화시키고 있다고 또 공격을 하는 이런 사례가 좀 나오고, 어쨌든 대통령이 한 2시간 국정 현안에 대해서 간담회를 통해서 밝힌 내용들이 아주 건전하고 좋은 내용도 많아요. 그러나 이제 또 이슈화되는 게 몇 개 있다는 거. 오바마 대통령은 지난 1월 25일 날 국정 현안 발표를 의회에서 했죠. 의회에서 그때 1월 25일 날 국정연설을 했는데 반응이 좋아가지고 여야가 다 높은 점수를 주고 이 뉴욕타임즈 같은 데서는 95점을 줬어요. 그 국정연설이 너무 내용이 견실하고 훌륭하다. 월스트리트 저널 같은 데서도 85점을 줬다고. 그럼 굉장히 높은 평가. 그리고 여당이나 야당이나 다 멋있다 말이야. 비전, 미국의 비전을 제시하는 그 국정연설이 너무 멋있었다고 뭐 기립박수를 보낼 정도로 그 대통령의 그 이제 앞으로의 꿈을 펼치는데 격려를 보냈어요. 그래가지고 오바마 대통령 지지율도 50% 이상 올라갔다고 지금 53% 이상 지지율이 올라가고 이제 재선하는데도 좋은 징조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나 이제 정책을 집행하는 데는 공화당이 브레이크를 많이 거니까 건강보험 개혁안이나 뭐 기타 내용들이 여기저기서 지금 브레이크에 걸려서 계속 토론을 하는 중이죠. 근데 이명박 대통령도 어제 신년간담회가 무난하게 잘 한 평가를 얻지만 오바마 대통령만큼 전폭적인 지지는 못 얻어내고 있다. 더군다나 이제 설 연휴 때 한 거거든요. 설 연휴 때 맞춰서 이제 국정 현안에 대해서 발표를 한 거라 이제 곳에 이제 가족들이 모이면 이 얘기 한마디씩 할 거 아닙니까? 그때 이제 여론이 형성되면서 현 정부의 정치적인 리더십이 어느 정도 평가받을지가 나오잖아요. 예? 국민의 민심을 읽게 되기 때문에 설날을 딱 맞춰가지고 이제 그 국정 현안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건데, 근데 이명박 대통령이 지금 잘하고 계세요. 특별히 이번에 3호 주얼리호 소말리아 앞바다에서 해적들에게 납치됐던 우리나라 원양 어선을 특공대원을 보내가지고 한 사람도 우리 어선들 21명이 희생자 한 사람도 없이 구출해내는 특공 전술이 성공했잖아요. 네? 물론 그 선장 한 분, 그 3호 주얼리호의 선장은 총상을 입어가지고 지금 현재 중환자로서 치료를 받고 있지만 생명은 현재 유지되고 있어요. 그러나 이제 해적들은 5명이 사살되고, 그죠? 7명이 사살되고 5명이 체포돼서 그 체포된 5명이 지금 부산에 들어와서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해적 5명은 부산에 와서 지금 조사를 받고 있죠. 그래서 이 3호 주얼리호의 선원 21명을 구출해낸 이 용맹, 그리고 그 아주 완벽한 군사작전은 이명박 대통령의 그 결단에서 나온 거거든요. 그걸 해라 사인을 했기 때문에 그게 실행이 된 건데, 우리 쪽에 아무 피해 없이 성공적으로 완수했기 때문에 이런 어떤 과감한 결단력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굉장히 지금 지지를 보내고 있고, 이제 연평도 사건이나 천안함 사태 때문에 좀 움츠렸지요. 우리가 얻어맞기만 한다 움츠렸다가 이번에 상당히 그 쾌거를 이뤘다. 그래서 한쪽에서는 이제 그 높이 평가를 하고 있어요. 근데 재밌는 거는 해적 5명이 체포돼서 와가지고 부산에 지금 구치소에서 조사받고 있는데 한 2, 3일 지금 유치장에 있는데 뭐라 그러냐면, 이야, 무슨 놈의 유치장이 우리 집보다 더 좋아. 그러면서 조사를 받을 생각을 안 하고 나 여기 귀화하고 싶으니까 한국에서 받아줄 수 없냐고. 야, 이게 지금 주제 파악을 못해. 엄청난 죄를 짓고 지금 조사받고 중형을 지금 받아야 될 사람들이 구치소 생활이 너무 행복하다고. 나는 메뉴도 들어가는 대로 다 먹는데 한국 음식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근데 다 공짜니까, 다 공짜 아니에요. 잠자리 제공해줘, 먹을 거 줘, 뭐 추우니까 난방까지 해준단 말이야. 너무 좋아가지고 거기에다가 지금 2명, 2명, 1명 이렇게 세 방에 나눠가지고 지금 수감을 해놨더니 자기네는 막 12명씩 한 방에서 잤는데, 응? 중동이 이슬람 국가라 그쪽 아프리카 쪽은 막 애들을 엄청나게 낳는다고. 그러니까 집안이 바글바글한데 이가 완전 택도 못해 생활하는 거야. 택도 못해. 그럼 너무 좋아가지고 조사받을 생각을 안 하고 너무 행복하다 그러면서 우리 이 나라로 귀화해가지고 살면 안 되냐고. 다시 가고 싶지 않대. 자기 나라 다시 가고 싶지 않다고. 아이고, 이런 얘기를 그 수사관에게 하는 바람에 수사관이 당혹해가지고 수사관이 뭐 yes no 할 수 없잖아요. 그런 질문에 대해서는 조사하는 데만 책임을 져야 되는데 이게 어처구니 없는 일이 생길 정도인데, 어쨌든 3호 주얼리호의 해적들에게 납치됐던 우리 선원 21명이 구출되는 과정에서 과거에는 돈다발을 갖다 주고 빼왔다고. 근데 돈다발을 갖다 주는 게 창피하잖아요. 해적한테 돈 주고 잡혀있는 인질을 받아오는 게 창피하니까 돈다발 줬다는 말을 빼고 뉴스 시간에도 내보내지 않는다고. 그걸 그냥 적당히 합의가 돼서 데리고 왔다. 다 이렇게 그냥 어물어물 지나갔는데, 요번에 군사작전으로 구출한 이후에 이제 뭐 국회에서 또 청문회하고 뭐 이러잖아요. 그때 이게 나오더라고. 과거에 보통 몸값을 기본적으로 100만 불씩 주고 왔대. 100만 불 이상을 지불하고 뭐 4명, 5명 인질로 잡혀있는 우리 선원을 빼왔고, 또 아프가니스탄에 그때 21명의 우리 그 뭐 봉사활동 간 사람들이 왜 납치돼가지고 탈레반한테 납치돼서 몇 명 죽고 데리고 왔죠. 그때는 천문학적인 금액을 지불했더라고. 천문학적인 금액을 지불하고, 탈레반은 또 해적하고 또 달라요. 응? 저 소말리아 해적하고 또 달라. 소말리아 해적은 정말 굶주리고 돈 없는 나라의 사람들이 돈 벌려고 하는 짓거리였고, 해적을. 이 아프가니스탄은 그게 아니죠. 거기에 미국을 동조해서 군인을 파견해가지고 자기네 나라를 못 살게 구는 그 나라의 사람들, 민간인을 잡아다가 막 죽이고 말이지, 보복을 하고 이러는 거기 때문에 성격이 달랐다고.